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사도행전 9장 19절로부터 31절 말씀, 전도자 사울.
지금부터 본문을 읽겠습니다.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본문 전체 이해와 본문 해석입니다.
바울의 삶은 다메섹길 이전과 다메섹길 이후로 완전히 바뀌게 되지요. 그리고 사울의 이와 같은 완벽하리라 할 만큼 변화된 삶 속에는 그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경험과 우리 주님의 뜻을 발견하는 놀라운 삶이 그 중심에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회심을 하게 된 사울이 이후에 어떤 변화를 겪었는지 그리고 어떤 일을 했는지를 본문이 소개하고 있는데요. 스데반의 죽음 이후 예루살렘 교회가 어떻게 더 확산되고 복음이 더 어떻게 넓게 전파되었는지 그 결론까지 함께 소개되고 있는 오늘 본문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은 19절로부터 22절입니다. 즉시로 복음을 전파하다. 바울이 회심한 후에 다메섹에서 행한 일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 첫 번째 문단입니다. 먼저 즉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렇게 전파했다. 성경이 그렇게 기록하는데요. 예수 이름을 말하는 사람들을 이단이라 정죄하며 죽이려 했던 사울이 지금 이 모습은 완전히 변화된 모습인 것을 누구나가 다 확인할 수 있지요.
이 변화된 모습에 가장 당황했던 것은 다메섹에 있었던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이 유대인들은 사울이 대제사장의 공문을 받아 가지고 와서 그들이 그렇게도 싫어했던 예수의 사람들을 다 잡아 가지고 죽이리라 기대했었는데 도리어 사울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렇게 전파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될 때 매우 놀라고 그들은 어이없어 했던 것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 파악할 수 있는 것이지요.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과거의 왕을 뜻하는 표현이었습니다. 그리고 선지자들의 예언 말씀을 따라 메시아를 표하는 특별한 단어이지요. 그러니까 예수가 메시아이시고 예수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 땅에 오신 주의 영광이다 라고 하는 의미를 다 담고 있기에 유대인들에게 이 전도는 매우 충격이 되는 전도였던 것입니다. 반면에 사울은 이와 같은 유대인들의 반응을 보면서 더 힘을 얻어 복음을 전했다 하는 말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변화된 모습에 세간에서는 여러 가지 소문이 있고 말이 있었겠지만 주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위로하실 때 그 모든 소문들은 위축되는 일이 아니라 도리어 힘을 얻게 되는 일이 되는 것을 바울을 통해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것, 그것이 첫 번째 문단 안에 있는 내용이지요. 즉시로 복음을 전파하며 성령 안에서 힘을 얻는 사울의 모습이 기록된 첫 번째 문단 살펴보았습니다. 둘째 문단은 23절로부터 31절입니다. 쫓겨나도 복음이 전진하다. 23절에 여러 날이 지나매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이 날이 어느 정도인지 우리는 정확하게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학자들은 이 여러 날이 적어도 몇 년일 수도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되는데요. 이 해석 속에는 사울이 다메섹에서의 변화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다 더 깊이 만나고 마치 예수님의 12 제자들이 3년 넘는 기간 동안 제자 훈련을 받듯이 사울 자신이 예수님과 함께 말씀을 배우는 기간이었음을 포함하고 있다, 그렇게 해석하기 때문입니다. 사울의 이 변화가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 사울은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고요. 가말리엘에게서 배운 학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얼마든지 인정을 받는 사람이었죠. 뿐만 아니라 자유롭게 헬라말을 구현할 수 있었고 또 그 영향력이 탁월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그래서 헬라파 유대인들과 얼마든지 토론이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울 한 사람의 회심이 여러 지역사회에 큰 영향력을 끼치게 된 것이고, 이 영향력을 두려워했던 유대인들이 사울에 대해 극도로 경계심을 가지게 된 것이지요.
여기에서 우리는 사울이 이중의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사울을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들의 공모가 있었음을 본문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교회는 이전에 사울이 핍박했던 것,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려 했던 것을 기억하고 있었기에 여전히 사울에 대한 경계심을 풀지 않았던 것이지요. 그러니 유대인들에게서도 그리스도인들에게서도 환대를 받지 못하고 홀로 복음을 전하고 있는 사울의 모습이 본문에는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 속에서 사울은 형제들의 도움을 통해 여러 번 위기에서 벗어나는 그와 같은 드라마틱한 경험들이 기록되고 있지요. 오늘 본문은 끝을 맺으면서 예루살렘 교회와 그 당시의 모든 주의 형제들이 여전히 칭찬받으며 복음을 전파하고 확장되어가는, 그래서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가는 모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과거에 있었던 숫자적인 증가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핍박 속에서도 주님의 자녀들이 그 신앙을 지키고 그 신앙에 흔들림 없이 여전히 전도하고 있음을 말씀하는 것인데요. 이것을 우리는 교회의 내적 부흥이라 그렇게 말하게 되는 것이지요. 여기까지 오늘 본문 말씀 살펴보았습니다.
말씀을 따라 기도하며 결단해 봅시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참된 회개는 지속적인 회개인 것을 사울을 통해 확인했습니다. 한순간의 열정이나 한순간의 눈물, 참회가 참된 회개일 수 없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회심은 영원한 회심이요 계속적인 회심이기에 기도하기는 성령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회심 부어주시도록 영원히 주 안에 거하는 삶이 이어져 갈 수 있도록 해달라 기도하게 되는 것이지요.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죄의 흔적을 지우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가 하는 것을 사울을 통해 확인합니다. 그가 이전에 저질렀던 교회에 대한 학대가 여전히 그에게 남겨져 있는 모습을 보면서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이고 죄의 흔적이 얼마나 지독한 것인지를 깨닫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한순간 한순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야겠다 생각하는 것이고요. 이에 따라 기도하기를 경건에 힘쓰는 하나님의 신자 되게 해주소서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기도는 교회가 고난 속에서도 성령님 안에 누리는 든든함, 그래서 주님을 경외하고 서로 위로하면서 계속 전진해 나가는 모습을 말씀을 통해 확인했습니다.
교회가 그러하다는 말은 교회를 이루는 성도들이 여러 핍박 속에서도 든든했다, 위로받았다, 주님을 여전히 경외하는 신자의 삶을 살았다 하는 뜻이 되는 것이니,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기는 기쁨교회 또한 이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기쁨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기쁨 가족들이 어려움이 있을 때에도, 여러 상황 속에 놓여서 어려움이 있을 때에도 든든함과 주를 경외함과 위로 속에 전진하게 해달라 기도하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주 안에서 든든히 세워져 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